두 사람에게 미안하게 됐군. 친구들에게 가봐야 하니 그동안 돌봐준 것에 감사를 표하지.
엄청 크고 높은 솥이네.
이 태진정은 우리 비디아다라족의 운음술로 만든 것으로 고해의 물을 고래처럼 빨아들여 탄약을 정제하죠. 비디아다라의 도움으로 만든 연달루에 운음술을 담았으니 소공자께서 더 많은 것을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.
그래? 장치 없이도 물을 막을 수 있는데 체험한다 한들 무슨 소용이지?
소공자께서는 선택받은 분으로 자질은 무한하십니다. 하지만 운음술은 기본 중의 기본이에요.
비디아다라 신영, 이 과거의 그림자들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은 건가? 이 기억, 아니, 이 일은 나와 무관한 일이야.
당신을 용의 재현이라고 하던데 정말인가요?
용. 난 이미 선주에서 내쫓겼으니 더 이상 불멸의 용 후예가 아니야.
당신의 어엿한 모습을 전 못 보겠네요. 상심하지 마세요. 비디아다라 일족은 생과 사를 순환하니 이 세상에 영원토록 존재할 거예요. 용존이 되셨을 때쯤이면 전 어린아이로 다시 태어날 테니 잘 살펴주세요.
이끌어 넘치는 힘. 당신은 용조님 돌아오셨군요. 지금 인연경에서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. 여기서 멈추세요. 당신의 적, 당신의 적이 기다리고 있어요.
미안, 여기서 멈출 순 없어. 내 친구들이 떠났으니 따라가야 해.
여전히 고집을 부리시는군요. 저희 말을 듣지 않으세요. 그때처럼요. 인연경으로 가는 배는 물가에 있어요. 올라타세요.